네, 안녕하십니까. 하나증권에서 인터넷 게임 섹터 맡고 있는 이준호입니다. 이번에 하반기 전망으로 인터넷 섹터 전망 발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우선 본업 성장과 AI의 서비스화가 이번 하반기의 핵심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유를 추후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과거 글로벌 빅테크와 네이버와 카카오가 동시에 주가가 갔던 것과 달리 현재는 상반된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 이 이유에 있어서 세 가지 우려가 현재 주가를 누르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본업에 대한 우려이고, 두 번째는 AI에 대한 구체화가 부족하다는 점, 세 번째는 국내를 침투하고 있는 C-commerce의 침투입니다. 따라서 본업을 우선 점검하고 그 후 AI를 점검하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우려인 C-commerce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기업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전 top pick으로는 대형주는 카카오를, 중소형주는 SOOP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선호 종목으로 대형주는 네이버를, 중소형주는 카페24를 말씀드리고 있는데 이번 발표에서 카페24는 제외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입니다. 네, 광고 시장은 현재 모바일만 지속해서 성장하고 있습니다. 네이버와 카카오는 모두 영업이익의 대부분은 광고와 commerce에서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우선 광고와 commerce 중심으로 본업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바일 광고는 현재 작년 5.5% 성장했고 올해는 4.5% 정도 시장이 성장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올해 광고는 과거 진행되었던 매스 마케팅과 달리 보다 개인화된 광고가 중심으로 성장할 것으로 보이는데 네이버는 서치 플랫폼 검색 광고가 해당되고 카카오는 비즈니스 메시지가 이에 해당합니다. 따라서 국내 모바일 광고에서 높은 포션을 차지하고 있는 네이버와 카카오가 시장을 훨씬 상회하는 성장을 보일 것이라 기대하고 있습니다. Commerce를 설명드리겠습니다. Commerce 같은 경우 지난 9월부터 전년 대비해서 월로 double digit 성장을 현재 확인되고 있습니다. 1분기 같은 경우에는 전년 동기 대비 10.7% 성장하면서 온라인 commerce 시장이 유의미한 성장을 보이고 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C-commerce의 침투가 이에 대한 우려를 작용하고 있는데요. 추후 설명드리겠지만 C-commerce에 대한 침투는 하반기로 갈수록 조금 더 심화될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1분기 실적에서는 양호한 실적을 확인했습니다. 네이버는 스마트 스토어로 공산품과 브랜드를 모두 포함해서 판매하고 있고 카카오는 선물하기를 중심으로 브랜드 상품을 판매하고 있다는 차이가 있긴 합니다. 그래프를 보시면 알 수 있듯이 쇼핑 거래액은 유의미한 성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국내 기업들은 현재 AI에 대해서 어떻게 진행하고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잠시 생성형 AI value chain을 설명드릴 텐데요. 작년 주가가 굉장히 좋았던 AI 반도체부터 시작해서 클라우드, 초거대 AI 모델, AI 서비스 중에 글로벌에서도 현재까지 수익화가 확인된 부분은 클라우드가 전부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애저, 알파벳의 구글 클라우드는 1분기 실적 발표를 통해 유의미한 실적 개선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만 SNS를 중심으로 성장하고 있는 메타는 클라우드 산업을 진행하고 있지 않지만 현재 대규모 모델과 클라우드에 유의미한 투자를 진행하고 있다. 이렇게 현황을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국내 기업은 어떤 진행을 하고 있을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이버는 작년 8월 하이퍼클로바 X라는 국내에서 초고대 모델을 발표했습니다. 물론 한국화 기반으로 가장 최고의 모델을 보유하고 있다는 사실은 의심의 여지가 없지만 아직까지 구체적인 서비스로 나타나지 않는다는 한계가 명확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올해까지 하이퍼클로바 X의 multimodal 확장, 그리고 연내 클로바 X의 Q의 모바일 확장이 필수적으로 동반되어야 했다고 확인하고 있습니다. 현재 네이버는 유로클라우드를 통해서 AI 클라우드 서비스도 진행하고 있는데 최근 월 평균 4건의 MOU를 체결하면서 유의미한 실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만 여기서 말씀드린 실적이라는 것은 계약적인 측면의 실적이지 실제 클라우드 서비스로 인해서 실적이 숫자로 확인되는 시점은 조금 더 후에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AI에 대한 기대감을 반영하기 위해서는 서비스에 대한 확인이 우선적으로 선행되어야 한다고 판단합니다. 카카오의 경우는 네이버랑은 조금 다른 전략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기존에 개발했던 코GPT 2.0을 우선 자체 개발로 내부에 보유하고 외부 AI를 도입하는 하이브리드 AI 전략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이번 1분기 실적 발표에서 카카오는 AI 플레이그라운드라는 별도의 공간에서 이를 테스트하고 카카오톡에 추후 도입하겠다는 새로운 전략을 발표했는데요. 최근 카카오 브레인이라는 자회사를 영업 양수하면서 현재 서비스 조직과 개발 조직을 통합 절차를 거치고 있는 만큼 이가 완료되는 7월 이후에 유의미한 서비스가 나타날 수 있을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AI는 추후 기업에서 다시 설명드리고 마지막으로 C-commerce에 대한 우려를 잠시 설명드리겠습니다. 알리, 테무가 필두로 들어온 C-commerce 기업의 국내 침투 가속화는 현재 많은 화두가 되고 있는데요. 3월 기준으로 알리, 테무는 MAU 800만 이상을 달성하면서 쿠팡 이후에 국내 2위, 3위 온라인 커머스 사업자가 되었습니다. 따라서 하반기로 갈수록 점차 중국 직구 거래액의 증가는 불가피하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런 위험 요인을 제외하고도 기회 요인도 현재 확인되고 있는데요. 과거 위험 요인만 부각된 측면이 있었으나 1분기 실적 발표를 통해서 네이버와 카카오 모두 C-commerce의 광고 집행을 통해 유의미한 실적 개선이 보였음을 확인했습니다. 네이버는 앞서 설명드렸듯이 국내에서 온라인 광고 최대 사업자입니다. 따라서 앞서 강조드렸던 개인화 광고를 제외하고도 디스플레이 광고, 매스 마케팅에서도 유의미한 실적 개선을 확인할 수 있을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톡 채널을 포함해서 디스플레이 광고도 나타나고 있지만 이에 대한 노출도는 네이버가 더 유의미한 성장을 확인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듯 국내 온라인 커머스 시장이 10.7% 그리고 연간 double digit 성장을 보이게 된다면 일부 중국 직구액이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네이버의 경우 유의미한 실적 상승은 동반될 것으로 보입니다.
기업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Top pick인 카카오는 목표 주가 72,000원을 제시드립니다. 카카오가 자랑하는 비즈니스 메시지는 카카오톡만이 가능한 개인화 광고이기 때문에 온라인 광고 시장을 크게 상회하는 성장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는 자체 AI만을 고수하는 것보다는 외부 AI를 병용하는 전략이 조금 더 유의미할 수 있다라고 서비스 측면에서 판단하고 있기 때문에 카카오가 보여줄 수 있는 향후 AI 서비스가 조금 더 유의미한 트래픽을 이끈다면 트래픽 중심의 성장을 통해서 모멘텀이 될 수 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실적 측면에서는 카카오는 변수가 하나 있는데 이번에 영업 양수한 카카오 브레인에서 어느 정도 영업 비용이 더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현재 실적에서 조금 이익률 훼손이 있을 수 있다, 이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렇게 투자되는 금액은 향후 카카오가 전 국민을 대상으로 생성형 AI 경험을 제공하기 위한 투자이기 때문에 일부 투자는 성장에 있어서 불가피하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네이버는 현재 12months forward PER 기준 20배 기준으로 가장 저렴한 valuation으로 거래되고 있는데요. 현재 주가가 이렇게 낮은 이유는 세 가지 우려가 강하게 반영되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앞서 강조드린 것처럼 C-commerce의 침투에 대한 우려가 있고요. 두 번째는 생성형 AI에 대한 서비스가 확인해야 된다라는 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이슈가 되고 있는 라인야후 행정지도에 대한 중장기 사업 전략 검토가 아직 어떤 식으로 진행될지 발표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에 대한 세 가지 우려에 대한 포인트가 해소되는 것에 따라서 점진적인 re-rating이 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다만 네이버의 경우 이번 1분기 실적에서 확인했고 향후 추정치에서 확인되듯이 광고와 서치 플랫폼 그리고 commerce에서 안정적인 실적은 분명히 확인되기 때문에 valuation 하단에서 하방은 충분히 지지하고 있다, 이렇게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SOOP은 앞선 네이버 카카오와는 산업적 내용이 조금 다르기 때문에 별도로 설명드리는데요. SOOP 같은 경우에는 국내에서 1위 스트리밍 사업자로서 라이브 스트리밍에서 유의미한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작년 트위치 국내 철수 이후에 네이버가 치지직이라는 서비스를 오픈했지만 아직까지 평균 시청자 그리고 최고 시청자 측면에서는 국내에서 1위 플랫폼 자리를 공고히 다지고 있는데요. 현재 실적 측면에서는 의심할 여지가 없지만 multiple 측면에서 조금 더 상승을 주기 위해서는 5월 최근 출시한 글로벌 SOOP에 대한 유의미한 트래픽 확인이 동반되어야 한다라고 확인하고 있습니다. 현재 국내 ambassador를 스트리머를 글로벌 SOOP으로 송출하기 위해서 선발 과정에 있는데 이에 대한 송출이 이루어질 수 있는 기술적인 준비는 마쳤다고 확인되기 때문에 송출이 이루어지면서 국내 스트리머가 해외에서 방송을 했을 때 어느 정도까지 트래픽을 확보할 수 있는지가 가시화된다면 조금 더 multiple이 올라갈 수 있는 여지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숲에서 가장 유의미한 매출을 내는 별풍선 기부 매출을 제외하고도 광고 매출의 성장이 동반된다면 조금 더 숲의 multiple re-rating이 빠르게 이뤄질 수 있다라고 판단하고 있고요. 결국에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인터넷 산업 같은 경우 현재 실적 측면에서는 본업에서 견조한 성장을 보이고 있지만 AI에서 글로벌 빅테크와 차이가 있는 모습을 보이면서 기대감을 전혀 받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하이퍼클로버 X, 그리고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외부 AI를 도입하는 전략을 취하고 있기 때문에 향후 이 기업들이 어떤 서비스를 보여주느냐에 따라서 빠르게 re-rating이 이루어질지 가늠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